뭐 팔만한 게 있냐? 지금?
아, 지금 저 red aqua 하나 인정? 아, 이거 아쿠아 소울인데 이건 에이, 더 올리려 하지 맙시다. 그 치사하게 그거는 아이 아니지. 아이,
아 그래. 알았어.
인정 인정 인정. Red aqua 하나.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은 거래 감사해요.
오케이, 수고해.
네, 바로 걸어갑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퀘스트템 이거 두 개 red 아카소울 하나면 그냥 거래해야지. 당연히. 당연히 해야지. 야, 미역이 갑자기 나왔네. 미친. 니가 주고 간 거냐? 갔네. 미친. 가자. 팬더니 심심하니까 내가 와야지. 내가 왔어. 외롭잖아요. 빨리 친구 만들어줄게.
네, 알겠습니다. 저 지금 소라, 그 사파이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와! 해냈다. 우리 시민은 운의 신이다.
아, 뭐든지 잘하는 팬도 아닙니까? 허언증 아니에요? <laughs>
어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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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어씨 개 아파. 천천히. 아, 갑옷 사고 싶다. 흰색 정어리 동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하냐? 아, 눈이 10씩이나 올려줘? 아, 비늘 이거 딱 이거 55제 비늘 이거 갑바 이거 입으면 이제 날라다닐 텐데. 이거 비늘 갑바. 아, 저거 하고 싶다. 근데 어이씨, 아 아파. 좀 기다리자. 아, 이거 포션 너무 아까워 여러분들. 포션 사는 거 그지야 여러분들. 나 돈이 하나도 없어. 이거 팔면 되긴 하겠다. 돌 하나 팔면 이제 얼마냐? 아이, 아, 쟤 열받네. 밑에 있는 애. 맞긴 해. 아이, 쿨 타임 이제 돌았다. 뭐야? 한 명 먹어 뭐 했네? 한 명? 벌써 했다고?
벌써? 아, 아무래도 행운의 여신은 저희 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분발해! 그거밖에 못해!
네, 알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그러는 안 돼. 충분하지 않아! 좀 더 세게! 좀 더 빠르게!
내일 아침에 버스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미친, 미쳤다. 뭐야?
어?
다 된 거임?
큰일 났다.
아, 다 했네. 와, 진짜 빠르네.
다 했네. 아이구야 미친. 괜찮아 괜찮아. 다음 회차를 위해서. 와, 캄드님 저분 뽑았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외교관. 근데 외교관은 이제 우리 팀에 있는 것보다 상대 팀에 있는 게 좋긴 해 여러분들. 자, 사실상 여러분들 하나 얘기하면 캄드님 마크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상대 팀에 있는 게 나쁘지 않단 말이지. 개꿀이에요 그냥. 어? 그 팀에 있으면 개꿀이야 그냥. 어? 그냥 하나 먹고 들어가는 거야 그냥. 괜찮아, 잘하고 있어. 다음 회차에 하면 되지. 지금 많이 구했어. 좀 이렇게 하자. 어허. 야, 근데 진짜 빠르다. 아니 어떻게 그 확률을 했을까? 아마 이제 끝일걸? 이번에 끝일걸? 다음 회차 기약하면 돼. 그래도 다음 회차를 생각해서는 미리 다 구해놓고 딱 하죠.
네네.
오케이. 그리고 뭐 곡괭이 더 좋은 거 살 수도 있잖아 지금.
그쵸, 그쵸.
곡괭이 더 좋은 게 얼마지? 철곡 고래코인, 돌곡괭이, 정어리코인. 저걸로. 정어리코인, 정어리코인. 석탄을 캐야 되네. 석탄이 정어리코인 3개인데? 석탄을 해야 되네. 아, 돌이 더 이득일라나? 돌이 더 이득이네. 왜냐면 석탄이 250인가 그렇잖아. 지금 돌곡괭이, 아 지금 돌곡괭이니까, 아 고래코인. 아, 철곡괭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정어리 코인을 많이 구해야지 철곡괭이 해야 되네. 저거는 약간 꿈의 곡괭이인가? 오케이, 좋았어. 아니 근데 나 갑바 55제 맞추려면 시민분들 광산에 보내야 되긴 해. 왜냐면 아이템 맞춰야 되거든. 광질의 시대야, 광질의 시대. 그 뭐지? 편안하게 사냥하려면 시민분들이 많이 있어야 돼. 용병이. 어이구야, 여기 왠지 Easter egg 있을 것 같이 생겼냐. 어이구, 없네? 아무것도 없네요. 자, 지금 현재 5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퀘스트 다 해가. 아, 다음 메인 퀘스트 금방 넘어가. 좋았어. 여기도 하고 저것도 잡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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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우 아파. 어우 아파. 더럽게 아프네 이씨. 아, 됐다. 이제 뿅뿅이 잡아야 되잖아. 뿅뿅이가 와, 경험치 잘 오른다. 나 47 되겠는데 여러분들? 1로 가면 돼? 1로? 예. 뿅뿅이 여기 있다. 오, 야, 범위 딱 맞는다. 미친. 중요한 건 몬스터가 뭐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범위는 다 맞는데 애들이 안 오네. 범위는 좋다. 아, 이게 앞에 보면서 해야지 얘네가 스킬을 맞는데. 얘네 아픈데 생각보다? 계속 맞으니까 아프네. 여기가 더 좋을지도? 사냥터 좋은데 발견해야 돼. 아, 얘도 피 많어. 야, 이거 계속 먹어주자. 어? 아, 5단계가 여기 그냥 다 나오는구나. 잘 안 나오는 건가 보네. 근데 나 되게 잘 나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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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합니다. Good job이에요. 뿅뿅이 나이스 샷. 50마리 빨리 잡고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자. 이 뿅뿅이 빨리 잡아야지 여러분들. 다음 퀘스트가 할 수 있단 말이야. 다음 퀘스트가 과연 뭘까? 핑맨이 이거 다음 퀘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자, 이제 지금 체력 5000이야. 이때 누가 나한테 암살권 쓰면 나 진짜 키보드 부술 거야. 빨리 빨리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퀘스트 클리어해야 돼. 지금 500만 더 오르면 돼. 2500 있어. 키보드 부셔버릴 거야 진짜. 암살권 쓰기만 해봐. 한번 악어 이 새끼한테 한번 써볼까 하고 너구리가 만약에 썼다. 진짜 집 찾아갈 거야. 제발 빨리 빨리 해야 돼. 500 빨리 구해야 돼. 일단 500 올리는 게 빨리 문제야 지금. 500 빨리 모으자. 경험치 500. 뒤져 뒤져 뒤져. 자, 이제 이 5230에 돌파했습니다. 이제 2500짜리가 경험치책이 있기 때문에 금방 해요, 금방.
저기 위대하신 악어님 아니십니까?
아, 네네네.
악어님 혹시 다름이 아니라 샤른 다음 퀘스트가 무엇인지 아시고 계신가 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샤른 다음 퀘스트가 뭐였지?
제가 1-3을 클리어한 해병 아니지 말입니다.
아, 중력이랑 퀘스트 공유해야지. 중력이도 많이 알려줬는데.
맞죠, 맞죠. 뭐야 이거 샤론? 80레벨 되면 얘 날 찾아오라는데 얘는?
1-2 입구 쪽에 있다는데?
1-2 입구 쪽에.
투명, 야, 그거 투명 친구 아니냐?
감사합니다.
투명 친구?
모르겠어요. 저 아직 퀘스트도 아예 안 받아줘요 지금. 누구한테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퀘스트가.
아, 그거. 아, 그거 투명이다. 투명인 것 같은데?
투명 친구?
투명이 여러분들 1-2였나? 투명 친구?
제가 지금 1-3만 클리어했거든요 지금.
토리안 가봤어요, 토리안?
토리안이요? 토리안이 첫 번째 친구인가요?
그 일단 1-1에 있는 왼쪽에 있는 친구한테 말 걸어보셨어요?
아, 네, 잠깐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제일 처음 친구한테.
예. 아, 나이스.
아, 근데 고드름 블럭이 거의 멸종 단계네요 진짜.
야, 이거 5단계 진짜 구하기 어려운 거였어.
개빡세요 이거 진짜. 저거 한 5분 기다려서 하나 나오던데? 블럭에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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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1-4. 바로 완료. 아싸, 얼음 조각 다 있네.
오케이, 지금부터 그냥 쭉쭉 오르는 거예요, 중령님.
아, 레알요?
일단 중령님은 제가 뭐 우호적인 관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죠.
네. 아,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진짜. 어?
그럼요.
파렴치하게. 근데 이 녀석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 친구 다음에가
네.
잠깐만.
자, 아버님 던전에서 누가 괴롭힌다. 진짜 바로 얘기해서. 아버님 혹시 뿅뿅이의 투구 필요하세요?
뿅뿅이 투 필요해요.
아, 딱 오세요. 지금 딱 잡았는데 진짜 바로 나오네 그냥. 아, 아버님 여기 계시네.
아, 오! 오! 선행.
퀘스트 알려주시는 거 맞죠? 저 지금 <clears throat> 1-4 깼거든요?
네. 투명 친구, 투명 친구. 투명 친구.
투명 친구 어디죠?
우와! 비누 10개 미친.
야, 근데 방어력 개 많이 올라.
와! 와, 미친 체력 왜 이렇게 많이 올라? 그거
<laughs> 네.
아, 이거 어디지? 1-1에 있는 거 맞나요, 여러분들? 1-1?
아, 근데 퀘스트 개 많이 깼구나.
1-1 저 왼쪽 위에 있어요, 저기.
왼쪽 위에 아싸.
아, 저 기둥, 여 앞에 기둥 보이죠?
지금
앞으로 쭉 가면 기둥 보이는 그 왼쪽에 이상한 파란 색깔 뭐 투명으로 뭐 보일 거예요.
네네네. 네.
아이템 같은 거, 신속의 돌 같은 거.
있다, 있다, 있다. 오!
미친, 그거 내가 개오래 걸림.
<laughs> 이런 걸 찾고 계셨구만.
미쳤어요, 그거.
그러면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읽어보세요. 원래 지역으로 가야지. 친구 찾았으면.
아, 원래 지역으로. 오, 개쩐다, 개쩐다, 개쩐다. 이거 내가 볼 땐 이만큼 깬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아니, 핑맨이 미쳤어, 핑맨. 개빨라 얘.
많이 깼나 보네.
아니, 이거 보니까 몬스터 독점을 계속하더만, 꿀자리에서. 근데 건드릴 사람도 없어, 지금.
이거 무조건 턱 강화 해야 되더만, 스탯으로.
개쎄. 네.
어?
저 지금 강화 오지게 발랐거든요?
강화 오지게? 와, 얼마나 발랐길래.
네, 저 지금 턱 30에 공격력 190 증가.
와, 미쳤네. 턱 30?
아이.
그 스탯 강화하는 거 30 떴어요?
네, 턱 30.
30 떴음?
<laughs> 네, 네.
미친.
아, 네, 바를 수밖에 없어요. 저 30개짜리인데 어쩌라고요.
발라야지 그거.
<laughs> 아, 진짜 마음 아프네요. 아이.
그건 뭐 아무 말 없이 발라야지.
그쵸, 사실.
야, 난 진짜 행운하다. 야, 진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망하는 걸 보면서 내 행복을 느끼는 거야? 진짜 이래도 돼?
아, 네? 지금 해봤어요? 지금 강화? 몇 떴는데요?
아니, 나 55짜리.
와, 개꿀이네.
그나마 평타지.
아니, 저거 80짜리 안 뜨는 것 같아, 저거 제가 볼 땐.
진짜 확률이 적나?
저게 저 무조건 333인데, 와.
핑맨이가 축캐잖아. 50 계속 뜨고. 미쳤어.
그러니까 저게 이제 80이 나오면 공격력이 400 증가해요, 한 번에.
와, 씨, 미쳤다. 80 한번 띄워야 되는데.
머싸가 20분에 지금 30개 구했다 했거든요, 블루 아쿠아. 아니, 이거 머싸 견제 들어가야 돼, 이거 내가 볼 땐.
진짜?
예.
20분에. 아, 그 1단계 거기 던전에서 계속 구하는 거야?
계속, 계속 있다는 것 같던데? 예.
아, 그래서 그걸로 앞서가고 있구나. 괜찮아, 근데 나는 메인 퀘스트로 압도하겠어.
아, 하기사 leveling이 또 되면은 괜찮긴 하지.
샤렌이 첫 번째 있던 앤가? 임 좀 해야지.
아니, 아니야. 샤는 두 번 1-2, 1-2.
1-2 있던 애.
오! 예.
나 지난번에 아팠어가지고 다 초기화 됐어, 머리가.
펭귄 뱃살도 바로 완료네? <laughs> 아, 이거 150마리 잡는 게 이거구나.
네.
미친.
지금 그거 이제 <laughs> 열심히 하면 돼.
아이고, 아, 저 총 쏜 애들도 50마리씩 잡아야 되는구나. 아이고.
1-2 한번 해봐야겠다. 이제 퀘스트 잘 읽어봐야지. 맨날 퀘스트 넘겨가지고 내가.
예, 저거 내용이 다 있는데 사실 귀찮아서 넘기거든요, 저도.
어? 아, 저쪽에 있나 보다.
<clears throat> 저기, 저 배 위에 있습니다. 뭐지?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그거 있던데?
어디요?
그 뒤에 뭐 80레벨에 오라는 샤론인가 있던데?
여기 80레벨 오는 샤론이 있다고, 여기 안에?
예, 그 돛대 그 뭐지? 배 끄트머리에 있던데요? 80레벨 오라고 말하던데, 말 거니까.
아, 진짜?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해야지 뭐.
아, 근데, 아, 그건 맞죠.
지금 아닙니까?
저는 바로 포션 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모으는 이유가 뭐야? 오, 야, 미친! 망경험치를 준다고? 10%, 크리티컬 10% 찍겠다 금방. 그 말하긴 그렇지만 감사의 의미로 제가 이 뱃살들을 어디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제가 푹신한 걸 너무 좋아해서 말이죠. 아, 잠깐만, 이거 사야겠다.
아, 이거 어떻게 사지? 아, 이거 구해야 돼? 님, 뱃살 얼마나 있으세요?
네. <laughs> 귀엽네. 아, 몇 개 필요하신데요?
저 10개?
레드 아쿠아 한 개를 도로 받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퀘스트 다 알려드렸는데.
그럼 5개만 드릴게요.
아, 5개? 아, 감사합니다. 어디 계세요?
아, 그치. 퀘스트 또 다 알려주셨으니까 5개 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바로 그러면 1-2로 갈게요. 마녀타운.
1-1이에요 지금. 1-1.
1-1, 오케이. 야, 물속에서. 아니, 근데 시민 지금 오늘 뭐 싸고 다 뽑아갔던데? 좋았습니다. 마녀 쪽에.
어디 계시지?
1-1, 여기.
근데 몇 개나 구하셨어요 여태까지?
어디. 저는 지금 좀 많긴 하죠.
몇 개예요?
저 지금 50개 있네요.
진짜? 아, 그러면 그때까지 되겠네.
아, 충분하죠. 저 근데 포션 좀 많이 샀어요. 이거 총 쏜 애들 너무 세가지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정보 하나 드릴게요, 니마. 아, 진짜.
네네네.
하, 여러분.
뻐뻐이가 방어구 드랍합니다.
뻐뻐이?
어? 진짜요?
네, 네, 뻐뻐이 방어구 드랍.
모자? 모자?
아니 저 하소연하려고 들어왔는데 여기.
왜? 무슨 하소야?
말씀하세요. 아, 예, 말씀하세요. 뭔데요?
아, 제가 시민을 뽑았거든요.
네.
꽃게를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그건 모두가 그래요. 아, 진짜.
아니 꽃게 지금 아니 10번 죽었다니까요 꽃게한테?
왜 이렇게 잘 나와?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님 일로 와보세요.
네.
꽃게는 사거리가 2칸이고 사람은 4칸이에요. 그래서 때려보세요. 딱딱 때리면 앞으로 가면서 때려. 그 다음에 아! 아니 저기요. 4칸이라니까요 사람은? 점프를 하면서 때려요. 아니 마우스를 이렇게 누르지 말고 따다다닥 누르라고! 하는데 안 누르는 거예요.
아, 스파르타식이네.
아 그래서 지금 아 스파르타가 아니라 못 잡고 있다니까요.
네.
봐봐요. 한 10초 안에 또 죽나? 꽃게한테 죽는다고?
<laughs> 아, 근데 되게 우리가 근데 되게 잘하는 편이긴 했어, 진짜. 우리는 바로 잡았잖아.
아니, 뱃살 원래 이렇게 잘 나와요?
우리 엘리트 코스라서.
미친, 방금 중령님이 줬잖아요.
네.
그 사이에 사냥했더니 6개 나왔는데요? 미친?
원래 뱃살 잘 나와요. 이게 좀만 잡으면 이게 님이 총 잡는 애들 이제 조그만 애들만 잡고 있어서 그렇지 좀 근접 친구들 몰려있는 애들 잡으면 금방 나옵니다.
아니, 금방 나오네.
아버님 거의 뭐 2던전은 뭐 할만합니까?
이 던전 미쳤어 여기는.
예.
이 던전 퀘스트 이제 한번 해보시면 지옥이실 거예요.
그래요.
님 못 깨실걸요? 블루아쿠아 중은?
아 저는 우파루파에서 평생 갇혀 있으려고요. 5차까지 우파루파에서 갇혀 있을 수 있나요 혹시?
야, 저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 저렇게 세져가지고 나중에 퀘스트 깨면 한 번 쭉 깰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지금 저 존버 중이거든요.
블루아쿠아 올강하고.
여기서 우파루파 지금 2000마리 잡아가지고 저 지금 45 됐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빠른데 쟤?
아리라 아줌마? 아리라 아줌마가 어딨지 여러분들? 아리라 아주머니한테 가보라고?
아
아리
님이랑 저랑 경험치 한 3만 차이 나네.
우파루파.
예.
진짜요?
네.
님 레벨 몇인데요? 47이에요?
저 48이요.
개높네. 퀘스트 깨면 레벨업이 해야 되는.
48이면 경험치 통이 9000이거든요?
와, 오지긴 하네요.
아릴이 누구야?
그니깐요.
얘야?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야, 여기!
아, 여기네. 잠깐만, 이거 퀘스트만 하나만 읽고 올게. 혹시 저 많은 펭귄들 중에 뼘뼘이라는 특별해 보이는 펭귄을 보지 않았나요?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이 책 내용부터 설명해야겠네요. 잠깐만, 이거 뭔가 이곳 빙하시대 던전에는 매우 드물게 바하무트라는 괴물이 태어난다고 해요. 바하무트라는 괴물은 주변 지역 일대를 다 얼리고도 남을 정도로 매우 강하고 위험한 괴물이죠. 아무튼 바하무트의 등장을 짐작할 수 있는 제일 첫 번째가 뼘뼘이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뼘뼘이는 전투 펭귄 중에서도 가장 강력해요. 그것들을 내버려두면 큰일이니 15마리 정도 처리가 가능할까요? 뼘뼘이의 등장.
아, 운영자님한테 건의해야겠다. 아, 개빡쳐가지고 안 되겠어.
<laughs>
오, 미친.
아이. 이것도 당겼구나. 오케이.
오호.
근데 펭귄 지역에서 잡는 사람이 점점 없네, 수요가.
그러니까 미쳤어.
사실상 나 같아도 안 잡긴 하겠다. 그럼 진짜 다 water dragon 보스 try 하는 것 같은데?
Water dragon 못 잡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아니, 순이님 사거리라면 공격은 한 1500만 나오면 잡을 것 같은데?
1500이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전 한 1200 나오는 것 같거든요? 평타?
진짜 엄청 세네.
아버님,
전 강화 많이 했잖아요. 블로커 다 썼으니까.
사파이어 조각 다 모았어요.
와, 나이스! 잠깐만, 사파이어즈와 다 모았으면 지금 못하지 않나 어차피?
네, 근데 여기가 제일 느리긴 하네요?
네.
어딨어? 아, 뿅뿅이가 얘네구나.
아니에요. 다른 데도 있다고요.
다른 데 잡는데 아직도 있어요? <laughs>
네네.
오. 저희도 늦었거든요. 저는 다음에 차 뽑으려고 그냥 5장만 준비해놨는데.
무서워 무서워.
그 5개만.
얘 뿅뿅이는 뭐야?
일단 뭐, 수고하십시오.
왜 여기 있어? 아, 그래도 얘네는 쉽다. 물감옥 같은 거 안 써가지고. 아, 다음 퀘스트 쉽네. 이거 다음에. 나는 쉬워. 그리고 내 궁이 위로 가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얘네 굉장히 나쁘지 않네요. 15마리니까. 문제는 피가 다시 차네. 오케이, 다 죽어간다.
어? 왜 무슨 일이에요?
머사님이 제 800 경험치를 뺏어갔어요.
800 경험치?
네.
아, 죽여가지고 지금 어디가 있어요?
저 지금 그 레드 우파루파 잡고 있었습니다.
레드 우파루파? 레드 우파루파는 왜요?
저 30레벨 올리려고.
레벨 거기서 찍으려고?
네.
견장 깨면 경험치 같은 건 주지 않아요? 견장 못 잡아가지고 한번 잡아줘야겠다.
네.
근데 지금 메인 퀘스트가 급해가지고 나중에 잡아줘야겠다. 레드 우파루파 잡으면서 얼마나 달아요?
네네.
평타 때릴 때마다?
평타 때릴 때마다 그냥 두 방 컷 나요, 두 방.
두 방 컷? 두 방 컷이면 그거 잡아서 블루 아쿠아솔 모으는 것도 좋네. 좋아 좋아.
악어님, 그 돌을 갈색종으로 다 바꿀까요?
어떤 거요? 갈색 고래? 그걸로
네, 아, 그 바다돌 이제 돌 캐면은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거 바꿔놔요. 좋다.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눈 뭐야? 아이템 뭐 나왔는데? 눈 뭐야? 아, 눈알이구나. 깜짝이야. 왜 이렇게 야, 눈알이라고 생각하니까 징그럽냐? 되게 멋있었는데. 와, 진짜 더 세져야겠다. 여기 얘네들 잘 안 죽는다. 야, 여기 근데 사냥 개 좋다. 계속 계속 제니 되니까 계속 사냥할 수 있네. 레벨업 개빠른데 여기서 사냥하면? 820, 76, 8276. 야, 이제 곧 있으면 여러분들 50이에요. 이거 보조 퀘스트 할 수 있다 이제. 여러분들 벌써 보조 퀘스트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거 50 되면 보조 퀘스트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와, 깼다. 얘 안 잡아? 와, 이게 여러분들 근데 Easter egg 이거 발견한 게 엄청 크다. 한수였다 진짜. 어? 너무 한수였어. 지금 여기서 안 죽어야 돼. 지금 여기서 내가 암살 꺼내면 안 죽으면 돼 제발. 아, 기대된다. 보스 퀘스트까지. 매우 잘하고 있어 팬더님. 지금 팬더님은 매우 good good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원래 NPC 있지 않았나?
알겠습니다.
보인다. 잠깐만, 1-3에서 가는 게 더 빠르잖아.
악어님, 그 갑옷 하려면은 동전 몇 개 필요해요?
네네네. 응? 동전? 아, 저기서 가는 게 편하네.
네,
갑옷!
네네.
제가 갑옷을 한번 봐봐야겠네. 55제라 지금 아직은 안 봐도 될 것 같아. 근데 좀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지금 아직 한 세트 남았는데 정어리 동전 13개 정도 있어요.
에에에. 오, 많이 구했네. 그거 계속 구해가지고 나중에 철곡갱이도 빨리 앞서야 될 것 같아.
자, 뿅뿅이들을 모두 처리했군요. 이제 푸카를 만나셔야 돼요. 하지만 푸카를 만나기엔 아직 약하신 것 같네요. 주변 주민들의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샤르는 뿅뿅이, 뿅뿅이를, 가일은 모든 펭귄들을, 토리아는 고드름을 원해요. 주민들을 통해 더 성장한 후 저를 다시 찾아주세요. 푸카를 만나기엔 아직 약하다고? 아직 약하다고 내가? 푸카 이미 하늘나라로 갔는데? <laughs> 제가 약하다고요? 저 쪼렙 때 푸카 졸업했는데요? 미친놈아, 빨리 닥치고 빨리 퀘스트 줘. 아, 10퍼다. 아, 크리티컬 10퍼. 턱 좀 찍자. 아, 뭔가 10이 편안하네요, 크리티컬. 보조 퀘스트 일단 깨자. 옥님의 보조. 이제 반복 퀘스트를 하라는 거지? 내가 봤을 때 반복 퀘스트로 약간 좀 레벨업을 해라 이건 거 같은데? 반복 퀘스트. 반복 퀘스트 한번 보러 가자. 쥐리네! 안녕하십니까, 쥐리네입니다. 그 혹시 보주에 더 높은 단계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 더 높은 보주에 관심이 있다면 저에게 말해주세요. 보주로 얻을 기회를 드리겠죠. 아, 그리고 같은 종류의 힘을 가진 보주는 서로 중첩이 되지 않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쥐리네.